왜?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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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됐어. 가면아, 자신 있게 때려 괜찮아. 자신 있게 많이 많이 하고. 너무 내리지 마, 너무 내리지 마. 한결이. 준서야, 준서야, 뭐하냐 니네? 야, 뛰라고. 가, 고! 걸렸어.
때려, 형아!
이지환, 네가 올라가라. 이지환, 네 왼쪽 좀 범. 됐어, 고! 때려봐, 주세요.
안 할 거야?
이지환, 내려오지 말라 했잖아. 누가 있는지 왜 합류해? 네가 여기 미들 여기 범호가 잡고.
여유 있으면 내일 사달라.
달려, 달려, 달려.
그러면 오늘 사면 괜히 늦으니까 내일
가서, 가서, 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가! 지현아! 가벼운데 도윤이 있잖아. 꺾어주면 되지. 야, 뛰라니까 한결아 버리고 그냥. 야!
우리 쟤네 워터저 아니 이거 쿨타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쟤네들 아까 뛴 애들.
네, 근데 얘네 나와야지 들어갈 수가 없잖아.
때려, 때려, 때려! 지현아! 좀 때려야지. 한결아, 좀 뛰라니까!
저도 한번 해줘야 되는데.
해나! 하나, 뛰어, 뛰어, 뛰어.
줘, 지현이하고 멘트 다 비잖아. 말해, 말!
형아, 잡아. 옳지.
더 뛰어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근데 이러다 한 방에 넘어가. Good! 죽어, 죽어! 마무리해야지, 빨리!
이것만 가져가면 쿨타운을 애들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 거의 먹을 요렇게 가면
아웃되는 공은 안 뛰어도 돼. 아, 운동장 안에 있는 공 열심히 뛰어.
나와서.
팔.
에이! 그렇지, 돌아! 죽어! 그렇지, 또! 패스! 네! Nice play, nice play! 야! 야! 힘드니까 조금만 더 쉽게 쉽게 주라고 뭐하러 힘들게 뛰어. 패스만 잘
양세현, 이승기 너희 투백인데 가운데 비워놓고 이렇게 벌려있을 필요가 있냐? 골대가 사이드에 있냐, 가운데 있냐?
첫 경기 때 호흡 지환이부터, 지환이부터!
더 뛰어.
Go! Go! 여유 사이드! 에이. 가별이 안 가! 이동! 해봐, 해봐, 해봐! 자신 있게! 그렇지! Good, good, good! 일어나! 지환아, 네가 하지 마! 한결아!
경기 순서가 왜 안 맞지? 왜 4학년 지금 하고 있냐?
잘 잡아놓고! 왜, 그럼?
저 4학년 아닌가?
맞아요.
그렇죠. 경기 순서가 안 맞는데 지금?
됐다!
야, 박하별! 소녀수 뭐야 이거? 야, 멘트 따라가지 말고 자리를 지키라고요. 아유, 진짜. 범호 돌아, 범호 돌아, 돌아. 또 쟤야. 범호야, 오빠 돌으라고 했잖아, 감독님이.
승기야, 승기야.
내려와서 공봐.
승기야, 기다려봐. 혁이 옆으로 가봐. 혁이 옆으로 가봐. 주지 마. 더 혁이 옆으로 가보라고. 어, 굴려줘.
범호야, 더 내려와.
오케이, 시작.
도윤. 봐봐. 그렇지, 해봐.
그렇게 하면서 골킥 시작하는 거야. 알겠지? 괜찮아, 해.
오케이. 하나 더 해. 좋아. 도윤, 범호, 옮긴다, 니네.
운영본부에서 안내드립니다. 2학년 베스트 one, 2학년 베스트 one 팀 검인 받으러 오세요.
해봐, 니가. 같이 가야 돼. 그렇지. 도윤 또. 발바닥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2학년 베스트 one, 2학년 베스트 one 검인 받으러 오세요.
승기 미드필드 보고.
야.
야야야, 기다려, 야. 그렇지.
앉아. 서야 엄마 옆으로 와.
다 들어가.
그래 엄마가 그늘.
됐다.
야, 양세현 주장인데 애들한테 말 한마디 없고 이거 진짜. 야, 시은아, 너 오른쪽 백이 아니라 중앙 수비라니까. 그래, 그렇게 줘야지.
왜 안 가? 준서. 그렇지. 하면 돌아주고 여유 있게. 그래. 됐다. 헤이, 마무리. 하면 잘했는데. 다 계속 발밑에 본다 치면 그냥 한 번에
가시면 어떡해. <laughs> 아버님 가시면 어떡해.
빨리 해, 현아, 빨리 해.
말해, 이하나 말해, 말, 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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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응.
태율이 벌려, 올라가. 때려라, 태율이.
김태윤 들어와야지, 김태윤! 안으로 들어와야지. 뭐 알고 끄덕이는 거냐고.
타이트하게 팀에 붙어.
시윤아 올라와, 시윤아.
주원이가 미리 처음에 붙어. 마지막. 주원이 가면 안 돼, 기다려.
김태윤 좋아. 김태윤 좋아. 나가, 김태윤 나가. 우리 거야. 못 보세요, 선생님.
반대 같이. 잘 봤는데 강해야 돼. 강호야, 잘 봤는데 약해, 강해.
야, 너네 이거 골 먹었다고 이렇게 말 안 하고 경기할 거야?
아니, 발등으로 깔아.
어?
준서야, 가운데 좁혀 있어. 너 돌아가야 돼. 야, 순대.
시윤이 또 위치 가운데, 양시윤 위치 가운데.
안 돼. 그렇지. 또 해봐. 밀리면 안 돼. 또 빼고.
어?
내려와. 한결이.
빨리 해, 누가 할 거야?
주원아 빨리 때려. 태율 나가. 지원 이동 반대 있어. 너 스톱.
양시윤 나와야지, 양시윤.
자신 있게. 아, 이런 거 컨트롤. 다음 다음 다음.
또 빨리 사이드 열어줘. 빨리 올라가고.
야, 내려와 빨리.
승기 올라가.
야, 반대 아무도 없어요.
좋아, 좋아, 좋아. 시윤아. 아니, 거기 있다고 골 안 먹는 거 아니니까 자신 있게 하라고 들어와서. 야, 양시윤.
뚫었어? 얘기해. 너가 얘기해서 저 땡겨 들어오라고. 양시윤. 태윤아, 가야 돼. 반대 들어가, 재림이. 반대 있어. 잡아놓고, 잡아놓고. 야, 뭐해?
야, 양시윤.
야, 어딘데?
아까도 골을 먹어도 상관없다는데 왜 그렇게 게임을 뛰어?
넘어간다.
그래, 자신 있게, 괜찮아. 야, 시윤아, 이 게임하고도 세 게임 더 뛰어야 돼.
동호야, 나와. 준서야, 준서 미들로 올라가. 한결이하고 강민이하고 보고. 또 빼. 한결아, 또 그냥 올라가라.
뭐.
잠시 후 5분 뒤 경기가 종료됩니다.
그래, 시은아. 봐봐, 나오니까
재림아! 재림이가 가운데 오고 지환아!
해야 되는 게 뺏는 게 아니잖아.
가운데 지환이.
이해했어?
얘들아 5분 남았다 5분.
야, 이거 아니야. 성남에서 선수 아니야?
에헤이 기다려 빨리 좁혀 김한결. 야! 준서 뭐해? 힘! 에이! 에이!
좋아, 좋아, 태율이 좋아. 여기 준비하고.
해봐 한번 잡아 네가 잡아. 준비해 재림이하고 지환이하고 태윤아 너 거기 왜 있어? 거기 가야지 제일 큰데 네가.
현이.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 재림이. 지환아 이거야 지환아 이거야. 줘 그냥. 와. 지환아. 지환.
11분 지나니까 이제 머리 돌아가는 이제.
지환아.
4분만 뛰면 돼. 열심히 뛰어 괜찮으니까. 태윤도 열심히 뛰라고 놀래기는 왜 놀리는 거야?
네.
지환아. 됐어. 지환아.
그럼
재림아.
그냥 공격이잖아, 그치?
지환아 나와 나와 나와.
내려오면 우리 공격 못해 올라가 있어.
바꿔서
나와, 형아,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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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양시은 올라와. 어, good. 승기야. 너 왜 나오는 거야? 너 왜 나오냐고 빨리 가. 승기야, 미드필드 원래 잘 보는데 오늘 어렸어? 형도 슈팅이 너무 세? 어? 누가 와, 양시윤 good!
에헤, 아, 아깝다.
양시윤. 좋아. 4분 선수, 4분.
응?
4분 카레야? 나오면서.
가, 가, 가.
현이 자신있게.
아, 못 하나 지금.
좋아, 현이 좋아. 시윤아, 또 이거 더 눌러서 사랑 체크해주고. 사랑아, 더 내려와야 돼. 김채은 나가.
가자, 가자, 가자. 태연아, 나가.
좋아.
현아.
이사랑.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뒤에서 하나 같이.
양시윤 또 사이드로 가지 말라니까.
잠시 후 1분 뒤 경기가 종료됩니다.
오, 좋아.
현아, 일로 와.
봐봐, 제리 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아, 얘 존다. 서야, 일로 와. 여기 앉아. 일로 와, 빨리 여기 앉아. 엄마 이거 끌고 다녀. 여기 들어가. 앉아, 여기. 괜찮아. 거기서 못해. 여기 앉아, 빨리.
지금 그치?
엄마 화낼 거야.
이거 까먹지 말고 이 상태 유지해야 돼.
빨리.
알겠어?
엄마가 끌고 다닐게, 빨리 와.
아, 진짜?
해봐, 사이드로 쳐. 해봐, 해봐, 해봐.
빨리 가. 터키.
경기 종료합니다.